안녕하십니까. 의료중국어 제십 과 피부과 미백, 이번에는 미백 마지막 표현들입니다. 단어 보시면 붙이다, 贴, 이거는 뭐든지 그냥 붙이는 거, 贴. 그 다음 재생 테이프죠. 재생은 한자 再生 그대로고요. 테이프를 중국어로 胶带,再生胶带,再生胶带. 그 다음 부위는 部位,部位 한자 그대로고요. 물에 닿다 沾水,沾水. 네, 어디에 찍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물에 딱 찍는 거죠. 그래서 물에 닿다라는 의미입니다. 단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贴,贴,再生胶带,再生胶带,部位,部位,沾水,沾水. 네, 문장 보시겠습니다. 我帮您, 내가 당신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贴 붙이다, 뭘 도와주는지 뒤에다 쓰면 되는데요. 贴 붙이다 뭘, 再生胶带를 재생 테이프를 붙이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我帮您 뭐뭐 해드리겠습니다 할 때 이렇게 앞에다가 我帮您 주로 씁니다. 我帮您贴再生胶带. 그 다음 两天换一次 이 표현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틀에 어, 몇 월 며칠 할 때는 号고요. 그 다음에 길이를 나타낼 때는 天이죠. 그래서 이틀은 어, 양이기 때문에 항상 两을 써야 됩니다. 两天 이틀에 换 바꾸다 몇 번을 一次 한 번 바꾸는 건데요. 뭐 하루에 만약에 약을 두 번 드세요 라고 얘기하면 一天 먹다 吃 두 번 两次 라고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양을 나타내는 이 두 가지 표현을 어디다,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면 동사를 중심으로 언제라는 이 전체를 이렇게 한정 지어주는 표현은 앞에다 쓰고요. 몇 번 혹은 몇 회겠죠? 몇 번, 몇 회. 그 다음에 아니면은 어, 몇 개도 마찬가지고요. 몇 개. 이런 것들은 다 동사 뒤에 쓰시면 됩니다. 요거는 보어거든요. 一天吃两次. 요거를 잘 외워두시고 다른 것도 확, 어, 활용해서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. 两天换一次. 그래서 이틀에换 바꾸다 一次 한 번. 이틀에 한 번 교체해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. 밑에 注意 중요하죠? 주의하세요. 治疗的部位 어떤 위치죠? 치료한 部位 부위에는 别하지 않도록 하지 마세요. 沾水인데요. 뒤에 上은 뭐 중요하진 않지만 어, 동사 뒤에 上을 붙이면 어디에 딱 접촉되다 라는 의미가 있거든요. 그래서 沾上水라고 하는데 沾이라는 동사가 뒤에 上 말고는 잘 안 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붙여서 그냥 한 단어처럼 아시면 되고 上은 이렇게 성조 없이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. 沾上水. 上은 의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어, 동사만 쓰지 않고 그 결과를 묘사하는 보어를 함께 써주는 게 일반적인 그 언어 특징, 특징이기 때문에 沾上水. 그냥 沾水 해도 상관없습니다. 别沾水 혹은 别沾上水. 어렵죠? 보어가 중국어에서 아주 중요하니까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. 注意治疗的部位别沾上水. 위에 문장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我帮您贴再生胶带，两天换一次。我帮您贴再生胶带，两天换一次。注意治疗的部位别沾上水。注意治疗的部位别沾上水。 네, 주의사항이니까 이런 것들은 통으로 그냥 기억해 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표현에서는 我帮您 뭘 도와드릴게요 할 때 맨 앞에 쓰시면 되고요. 주의하세요 할 때는 注意 맨 앞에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틀을 많이 알고 계시면 중국어를 조금 했을 때 문장으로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공부하실 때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는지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미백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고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